여러분 안녕하세요. 순천도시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팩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 지난번 영상과는 조금 다른 어, 그런 이제 회로이기 때문에 뭐 회로는 다르지만 팩 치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이제 이거 같은 경우 지난번과 조금 다른 것이 뭐가 있냐면, 자, 지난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홈 안으로 어, 플러스를 집어넣어서 했었는데, 지금 거 같은 경우에는 이 옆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팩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팩 치는 것은 사실 동일합니다. 자, 먼저 여기 플러스 단자만 빼고 뭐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뒤쪽으로 일단 넘겨서요. 이제 팩은 여기가 B 플러스가 올 거니까 지금 이렇게 들어갈 거니까 여기가 B 플러스가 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초보자분들께서는 늘 하는 얘기지만 일단 모르면 적어 놓고 이렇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뭘 적는 게 사실 뭐 나쁜 것은 아니니까요. 뭐 눈치 볼 필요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꼭 초보자분들께서는 될 수 있으면 적어 놓고 하는 게 좋다. 자, 여기가 B 플러스가 올 자리고, 그러면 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B 플러스였기 때문에 이렇게 직렬로 연결이 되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이렇게 연결이 됐으면 이제 이 위쪽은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또 넘어오게 됩니다. 이제 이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얘는 이렇게 연결이 되어야 되고요. 그러면 다시 또 이쪽으로 넘어옵니다. 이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얘는 이렇게 서로 이렇게 연결이 되면 되고요. 또 이렇게 넘어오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넘어오고, 이렇게 넘어왔으면 얘는 이렇게 연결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최종적으로 B 마이너스가 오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가 B 플러스, 여기가 B 마이너스 이렇게 오게 되는 거죠. 자, 한번 팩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펄스 이를 오로 나눴는데 조금 셀 것 같기도 하고요. 약간 조정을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 플러스, 이제 이쪽이 B 플러스니까 이 뒷면부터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쳤으면, 자, 다시 이쪽으로 와서 앞으로 와서, 자, 플러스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왔죠. 그러면 이렇게 건너가면 됩니다. 자, 이제 지금 현재 플러스가 이렇게 와서 이까지 왔습니다. 이까지 왔으면 다시 여기에서 또 이렇게 돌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왔으면 다시 여기에서 또 직렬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게 지금 칠 에스다 보니까 이제 일곱 개가 직렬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S, P 뭐 이러기 때문에 초보자분들께서는 조금 헷갈려 하실 수 있는데, 그냥 직렬, S는 직렬, P는 병렬. 우리 컴퓨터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뭐 serial port, parallel port 뭐 이렇게 어 하시는 것을 좀 많이 익숙하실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뭐 S, P 좀 헷갈렸는데 그것을 생각하니까 아주 간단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왔으니까 여기에서 다시 또 이쪽으로 이어주면 되겠죠. 자, 니켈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이 티, 어, 지금 영 점 이 티에 얼마를 잘랐냐면요, 삼십 밀리미터 정도 잘랐습니다. 영 점 이 티 한 삼십 밀리미터 정도에 한 십이 밀리미터 정도 되네요. 이제 이런 니켈을, 어, 이렇게 잘라 가지고, 어, 예를 들어 삼십 밀리미터 정도 잘라 가지고 반으로 나눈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여기까지 왔죠. 그러면 다시 이렇게 직렬. 자, 그러면 여기가 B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B 마이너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이렇게 바로 꺾어줘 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B 마이너스 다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B 플러스 남았습니다. B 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일단 이제 얘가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올라와서 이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넓으면 조금 어, 제한이 있기 때문에 조금 잘라 주겠습니다. 넓지 않게. 자, 이렇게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하고요. 일단 그래도 좀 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까지 스포 치는 것은 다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따가 이렇게 올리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밸런스 선을 팩을 쳐야 됩니다. 그러면 밸런스 선 팩을 치기 전에 먼저 이 뒤쪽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아가서 밸런스 선이 어떻게 내려올 것인가, 이제 B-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B-니까 이쪽이 지금 비 원이 되겠죠. 그리고 비 원이 왔으면 이쪽이 비 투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찾아서 미리 하나씩 떨라 놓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밸런스 같은 경우에는 결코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두꺼울 이유가 없습니다. 두꺼울 이유가 없으니까, 그리고 사실 이렇게 길 이유도 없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밸런스 선, 어, 올 수 있게끔 이렇게 하나, 두 개 떨어져 있죠. 그리고 여기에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쪽에서 올라가면 되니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스폿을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하나 밸런스 선을 스폿을 치고요. 음, 사 하니까 너무 셉니다. 삼. 한 단계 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퍽이 안 나게끔 조금 주의만 하시면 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밸런스 선 이쪽에 두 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밸런스 선, 지난번 같은 경우는 여기를 납땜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스폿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스폿을 쳐도 됩니다. 굳이 납땜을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스폿을 쳐도 되니까 이것 이렇게 해서 밸런스 선을 여기서 빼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쪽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위쪽으로 가게 되면 여기에서 하나 올라와야 되고 여기서 하나 올라와야 되고 여기 하나 올라와야 되겠죠. 지금 뭐 딱 봐도 어 그렇습니다. 지금 올라와야 될 게, 자, 이렇게 보게 되면, 자, 여기서 하나 올라왔죠. 여기서 이렇게 하나 올라오게 되면 됩니다. 이제 저번처럼 이렇게 대충 잡아놓고 이렇게 올리셔도 됩니다. 이제 센터에서 그냥 이렇게 올리셔도 되고요. 대충 잡아놓고 올리셔도 되고, 이제 많이 쳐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해버리는데, 저는 이게 지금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이다 보니까 될 수 있으면 이런 어 조금 거추장스럽더라도 이런 절차를 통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또 올라가죠. 자, 그래서 여기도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하나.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죠. 여기 홈이 있는 곳, 이곳. 자, 이곳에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모든 스폿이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홈에 제대로 딱 들어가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회로 같은 경우 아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런 회로가 있고 어, 이런 회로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사이로 넣는 거고요. 그래서 얘는 아니고 이제 이렇게 해서 쑥 집어넣기만 하면 됩니다. 이 회로에다가 맞게끔. 그러면 이런 홈들이 있어서 이게 딱 들어갑니다. 그 부분만 잘 맞추시면 어, 잘 들어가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아까 풀어놓은 나사 잠그시고요. 자, 일단 스포키부터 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포키를 치웠고 이렇게 여기도 나사를 잘 잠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준비는 거의 다 끝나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온도 센서 얘도 이쪽으로 놓고 캡톤으로 조금 해 주겠습니다. 캡톤을 조금 준비를 해서 이렇게 붙여주고요. 이 배터리에 잘 접촉이 되게끔 이렇게 붙여주고요. 캡톤은 얘는 아까 여기서 띄워놓은 건데요. 필요가 없으니까 제거를 하고요. 이제 해서 연결을 할 때는 B 마이너스부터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B 마이너스 여기 있죠? 자, B 마이너스. 어, 그리고, 아, 여기서부터 한, 한번 확인을 하고 가겠습니다. 이 배터리 전압이 몇 볼트 정도 나오는지. 자, 여기 B 플러스와 여기 B 마이너스 한 이십삼 볼트 정도 나오네요. 지금 현재. 이제 B 마이너스를 연결을 했으면 이제 역으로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비 원. 근데 조금 긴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접힐 거 생각하고 좀 잘라주고요. 자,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먼저 이 니켈 쪽에다가 납을 살짝 먹여주고, 자, 여기다가 살짝 먹여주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납이 녹았다가 다시 일어나 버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다른 곳으로 꼭 눌러주면서 못 일어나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비 원을 했으면 여기 비 투, 자, 비 투 연결을 해주고요. 그리고 비 쓰리 연결을 하겠습니다. 비 쓰리도 살짝 긴 것 같으니까 조금 자르고요. 여기도 납을 살짝 먹이겠습니다. 네, 납을 안 먹이고 하면 조금 붙이는데 좀 덜 붙는 것 같아서 조금 더 쉽게 하기 위해서 네, 비 투, 어, 비 원, 비 투, 비 쓰리까지 지금 이었고요. 비 쓰리가 납이 조금 부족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 비 쓰리 했으면 비 포, 자, 비 포까지 연결을 했습니다. 비 포를 했으면 이제 비 파이브, 비 파이브도 살짝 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 파이브도 살짝 잘라주고요. 역시 납을 먹이겠습니다. 납을 먹일 때 양쪽으로 먹이는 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으네요. 자, 비 파이브도 했으면 이제 나머지 비 식스만 남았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B 플러스를 연결하기 전까지 자, 비 식스 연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B 플러스를 연결을 할 겁니다. 이렇게 B 플러스를 연결을 할 건데 여기도 어, 양쪽으로 납을 조금 먹이겠습니다. B 플러스에도 납을 먹, 어, 니켈에도 납을 조금 먹이고 그 다음에 이쪽 반대쪽에도 납을 조금 먹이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면 이제 팩 준비는 다 끝이 났습니다. 이때 전압을 한번 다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B 플러스 B 마이너스 이십삼 볼트, 회로가 안 잠겼다면 이 부분에서 이십삼 볼트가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러나 전압이 전혀 나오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오늘 이제 최종 여러분들에게 드리고자 하는, 어, 이게 지금 이것입니다. 자, 여기 먼저 조금 막아 놓고요. 자, 이, 지금 최종적으로 이곳에 전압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면 충전을 해봐야, 어, 충전은 되는 것 같지만 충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이런, 어, 전선, 구리선이 필요하다. 여기에서 어떤 회로들은 여기에가 P 플러스 P 마이너스라고 딱 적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P 마이너스 또 여기 P 플러스라고 적어져 있죠. 어떤 것들은 이렇게 적어져 있는데 또 어떤 회로들은 적어져 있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피 투, 피 쓰리만 적어져 있고 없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어, 어디가 P 플러스 어디가 P 마이너스지 이렇게 헷갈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전혀 헷갈리실 필요는 없고요. 자, 여기 B 플러스하고 여기, 어, P 플러스하고 여기를 쇼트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곳을 한 십 초 이상 쇼트를 시켜주라고 하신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그냥 하라고 하신 분들도 있는데 그냥 잠깐만 한번 대보겠습니다. 그리고 B 마이너스하고 여기 P 마이너스하고 이렇게 쇼트를 시켜줍니다. 이제 잠깐 했는데 이때 풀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해도 풀리죠? 이렇게 해서, 어, 락 걸린 이런 A9, 어, 락 걸린 회로를 이렇게 풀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것을 여기가 B 플러스입니다. B 플러스와 P 플러스 그리고 B 마이너스와 P 마이너스를 잠깐씩 쇼트를 시켜주게 되면 이 락이 해제가 된다. 그러나 신형 같은 경우에는, 어, 락이 해제가 안 됩니다. 이제 신형 같은 경우에는 저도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아직 해보지를 못했는데, 이제 신형 같은 경우에도 아마 이 구형 회로 가지고 어떻게 호환이 될는지 어쩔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은 저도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어, 닉네임 하얀날개님께서 올려놓으신 그 자료들을 보게 되면 아주 상세하게 어떻게 어떻게 한다라는 것들이 또 나와 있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카페 자료에서 한번 찾아보시고 어, 그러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조금 다른 회로 어, 뜯는 거, 그리고 이제 팩 치는 거, 그리고 락 걸린 거 해제하는 거, 뭐 이런 영상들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